오늘은 이월의 마지막 날인 이십팔 일 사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 두 번째 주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말씀을 읽어드릴 텐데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과 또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깨달아 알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아멘. 사랑하는 신도림중앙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복된 주일 아침, 오늘 또 하나님과 또 예배를 통하여 깊은 영적인 관계를 가질 뿐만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아 오늘 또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